여우님 같은데? 첫인상에서는 뭔가 차가운 도시 남자, 차도남 스타일이었는데, 뭐 이렇게 말수도 굉장히 적고, 뭔가 쿨한 남자? 이런 분일 줄 알았는데, 전 이렇게 뭔가 첫인상에서 좀 무섭고, 뭔가 교활하고, 아주 여우가 따로 없는 것 같아요. 음, 상추일 것 같은데? 뭔가 다들 이제, 이게 뭐야 하면서 이제 우왕좌왕하고 있을 때 자기 혼자 아무 말 없이 딱 야무지게 살아남을 것 같은데. 상황 판단을 딱 해가지고. 도라가 아닐까 <laughs> 생각되거든요. 도라는 이제 현티포차 가면 헤이 세뇨리따 하고 같고 나머지는 예, 그냥 어이 헌팅포차에서 그냥 그렇게 막 꼬신 스타일이 아닌 것 같은데 도라가 텐션이 높아가지고 도라가 제일 이성을 잘 꼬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
내 생각에 안영미가 제일 달랐던 것 같아. 이 처음 봤을 때는 게임하다 만났는데 막 혼자 두고 딴 사람들이랑 게임할 때도 그냥 조용히 하면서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되게 차분하고 착한 그런 애인 줄 알았는데 이 최근 들어서는 진짜 미친 사람 같아. 통제가 안 돼요. 자, 똥꼬집 완전 심하고 자, 하고 싶은 거 다 하는, 네, 너무 무서워요. 나는 사실 시즌 2보다는 시즌 1을 더 재밌게 봤거든. 그래서 시즌 1 보면서 그 외국인 그 알리 캐릭터 있잖아. 걔가 되게 아쉬웠어. 뭔가 힘 되게 센데 뭔가 그거 배신당해서 끝나는 게 아쉬웠는데 근데 알리하고 안양미하고 되게 비슷한 것 같아. 근데 안양미는 힘도 세면서 성격도 나쁘니까 진짜 잘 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어. 이 질문 그 듣자마자 생각난 그게 바로 있는데 만약에 안양미랑 같이 들어가면은 이제 귀신의 집이 어둡고 깜깜하니까 안양미 쫄아 있을 거니까 내가 툭툭 건드리면서 안양미를 자극을 해. 그래서 안양미가 아 감자 한 대 한 번 더 하면 쳐버린다. 대충 이런 상황이 됐을 때 그 귀신 직원이 갑자기 놀래키면서 안양미가 놀래가지고 귀신한테 주먹을 날리는 그런 상황이 너무 재밌을 것 같아. 그래서 안양미가 생각이 났어.